자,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의 좌표 어딘지 모르지만 이렇게 한번 끄볼까? 뭐 이렇게 갖다 쳤을 때 뭐 여기쯤 되겠죠? 요렇게 되겠지. 얘를 에이비씨라고 하시고, 자, 무게중심의 좌표가 사, 이랍니다. 그 다음 변 에이비의 중점의 좌표는 이, 오래요. 점 C의 좌표를 구해라. 요렇게 끄면 끝나겠네. 얘가 이 대 일인 거죠. 됐나? 그럼 C 좌표는 얼마인지 몰라. A, B라고 하는데 그냥 우리가 뭐, 뭐 얘를 뭐라고 D라고 할까요? 그러면 어, 디씨를 D랑 C를 몇 대 몇으로? 일 대 이로 내분하는 내분점이 바로 사, 이다 이 말인 거죠. 그럼 내분점 그대로 가자. 삼분의 뭔거 뭔거 컴마 삼분의 뭔거 뭔거 이게 얼마다? 사, 이였다. 그럼 자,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A 더하기 사는 사, 삼, 십이 하나. A는 팔이고요. 그 다음에 B 더하기 십은 삼, 이, 육 하나. B는 빼기 사가 되겠네요. 따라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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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의 좌표는 얼마다? 팔, 빼기 사다. 요렇게 정리하자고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